다양한 혁명템, 다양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 방수 비데 and 자동 노즐 세척 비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시트가 따뜻해서 겨울에도 걱정 없고 필터 없이도 사용 가능하니 관리가 쉬움. 청소도 간편하게 가능해서 위생 걱정 끝. 디자인도 깔끔한 화이트라 어느 화장실에나 잘 어울림. 설치도 설명서만 있으면 뚝딱 할 수 있어서 전문가 필요 없음. 이 정도면 가성비 최고 인정이지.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어싱하우스에 실용 어싱밴드 플러스라는 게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손목과 발목에 착용 가능한 어싱밴드인데 마치 내 몸에 전기를 흐르게 해주는 느낌임. 착용감도 좋아서 하루 종일 차고 있어도 불편함이 없고 어싱 안전 플러그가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대. 스트레스 많은 현대인에게 완전 필수템. 중국 OEM이라지만 품질은 good good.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희귀식물 몬스테라알보와 식물 습도계를 세트로 팔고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습도계 진짜 신박함. 화분에 꽂기만 하면 어플이 알아서 물 주는 시기를 알려줌. 아니 이게 과습이나 물 주는 타이밍을 놓칠 일이 없더라고. 게다가 앱에서 다른 식물 키우는 사람들과 정보도 공유할 수 있어서 완전 실용적임. 한번 충전하면 4개월간 사용 가능하다니 충전 걱정도 없고 디자인까지 깔끔하니 너무 마음에 드네요. 마음에 드니깐 별 5개.